안녕하십니까, 선배프로입니다. 리얼레슨 오늘 이 시간은 왼무릎의 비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자, 리얼레슨 오늘 이 시간은 왼무릎의 비밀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이 왼무릎을 잘 활용하시면 아주 여러 가지 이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리듬도 좋아지고 타이밍도 좋아지고 템포도 좋아지고 그리고 체중 이동도 되고 그리고 거리도 훨씬 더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뒷땅이 안 나고 체중을 실어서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백스윙을 할 때 왼무릎을 천천히 내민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백스윙을 할 때 뭐 골퍼들, 프로들 포함해서 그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본인마다. 그거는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는 헤드를 먼저 보낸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시작하는 프로도 있고, 또 어떤 뭐 상급자, 아마추어도 예를 들어서 손을 먼저 쓴다거나 아니면 왼쪽 어깨를 쓴다거나 또는 forward pressing이라 그러죠. 손목을 한번 앞쪽으로 눌렀다가 들어주는, 자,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할 때 일명 뭐 트리거라 그러죠. 트리거, 방아쇠, 그 시작을 하는 버튼들이 골퍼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왼 무릎을 활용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자, 백스윙을 할 때 왼무릎을 내미는 거예요. 앞쪽으로. 왼무릎을 빨리 내미는 게 아니고 천천히 내미는 겁니다. 자, 왼무릎이 이렇게 딸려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왼무릎이 이렇게 내미는 동작이 좋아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지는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왼무릎이 밀려버리면은 스웨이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왼무릎을 내밀게 되면은 오른쪽 골반은 빠지게 되는, 자, 이런 식의 백스윙이 만들어지게 됐죠. 자, 그리고 왼무릎을 천천히 내밀게 되면은 백스윙이 빨라질 수가 없습니다. 자, 프로들은 백스윙을 보통 빠르게 합니다. PGA 선수들은 특히. 자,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들은 백스윙이 빨라버리면 리듬이 일단 좋아지지 않고 다운스윙을 그거보다 더 빠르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보통 천천히 하라고 하는 겁니다. 좋은 리듬을 갖기 위해서. 그래서 왼쪽 무릎을 천천히 내밀어주고, 자, 왼무릎이 다 내밀었다고 했을 때 백스윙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은 왼무릎을 한 번에 그냥 빼는 겁니다. 자, 백스윙은 천천히 앞쪽으로 무릎을 내밀었다가 다운스윙 때는 이 내밀었던 무릎을 한 번에 빼는 거죠. 이렇게 빠르게. 자, 백스윙은 천천히 될 수밖에 없고요. 이걸 한 번에 빼기 때문에 다운스윙은 빠르게 됩니다. 자, 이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체중 이동이 저절로 됩니다. 자, 그리고 임팩트 때 만들어질 역회 모양이 저절로 생기죠. 자, 그리고 한 번에 왼무릎을 빼게 되면은 지면 반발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왼무릎이 잘만 활용하면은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백스윙을 할 때는 왼무릎을 천천히 내밉니다. 다운스윙 때는 이 내밀었던 무릎을 빠르게 빼는 거예요. 자, 빠르게 빼게 되면은 하체가 리드하는 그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레슨이 상당히 중요한 레슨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오늘 이 레슨만 잘 이해하시고 적용하셔도 여러 가지들이 한꺼번에 딸려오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실제로 제가 빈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을 왼무릎을 내밀면서 천천히 합니다. 자, 백스윙 끝났으면 여기서 이제 빠르게 왼무릎을 빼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무릎만 신경을 쓰는 겁니다. 자, 백스윙의 트리거, 자, 백스윙의 스타트 버튼이 왼쪽 무릎에 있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쭉 들어올렸다가 다운스윙 때는 한 번에 빠르게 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어드레스 하시고 왼쪽 무릎이 스타트 버튼이다 생각하고 왼무릎을 천천히 내밀었다가 한 번에 바로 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볼을 왼무릎만 생각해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모든 동작들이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물론 이 리듬이라든가 템포가 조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빈스윙을 여러 번 해보고 나서 볼을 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왼무릎을 내밀게 되게 되면은 어떤 또 좋은 효과가 있냐면, 자, 백스윙 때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오른 무릎이 보통 이렇게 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펴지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자, 육상 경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100m 스타트를 할 때, 자, 오른발을 이렇게 핀 채로 스타트를 하는 선수는 없습니다. 대부분 다, 자, 이런 받침대에다가 발판을 디디면서 출발을 하죠. 자, 이때 보면은 무릎이 구부러져 있어요. 그죠? 자, 그렇게 해야 스타트할 때 차고 나갈 힘이 좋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백스윙을 할 때 왼쪽 무릎을 내밀게 되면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오른 무릎이 이렇게 버티는 느낌, 오른쪽 안쪽 허벅지가 이렇게 버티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야 여기서 차고 나가는 그 지면 반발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 무릎을 내밀어도 이렇게 오른 무릎을 펴버리면 다운스윙 때 뭔가 이렇게 차고 나가는 힘이 약하다는 거예요. 그럼 체중을 실어서 볼을 칠 수가 없죠. 체중 이동도 불리해지고. 그래서 백스윙 때는 무릎을 구부린 채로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백스윙을 했으면 다운스윙 때는 한 번에 가야 됩니다. 한 번에 빠르게 강하게 한 번에 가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이 느리게 가게 되면은 좋지가 않아요. 이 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은 무릎이 백스윙 때 내밀어져 있다가 다운스윙 때는 이렇게 빨리 왼무릎이 펴진다는 느낌으로 한 번에 그냥 탁 하고 차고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임팩트 때 강하게 볼을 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제가 빈스윙을 한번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무릎을 천천히 내밀었다가 다운스윙 때는 빠르게 들어갑니다. 빠르게. 자, 그러면은 리듬이 백스윙 때는 뭔가 천천히 됐지만 다운스윙 때는 한 번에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스윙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스윙 스피드가 빨라지면은 볼 스피드도 빨라지겠죠. 물론 이제 정타에 맞았을 때. 그렇게 되면은 거리가 늘 수밖에 없죠. 이 느낌을 중상급자분들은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왼무릎을 내밀었다가 다운스윙 때 한 번에 빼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뭔가 리듬감도 생기고 체중 이동도 훨씬 잘 되고, 그리고 스윙이 일단 심플해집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생각들이 다 사라지고 여기 한 군데만 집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단 왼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왼무릎 쪽에 이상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한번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따라해 보시면 분명히 아, 이 느낌이구나 라는 것들을 분명히 캐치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